서울대병원, 세브란스병원 등 다른 대형 병원들에 이어 서울 아산병원을 포함한 다수의 의료기관이 칠월 사일부터 집단 휴진에 들어갑니다. 언론에서는 이번 서울 아산병원 등 집단 휴진의 주된 이유로 의대 증원에 대한 반대와 전공의 처벌 문제를 꼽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이유만으로는 의사들이 왜 이토록 강경한 행동을 취하는지 충분히 설명되지 않습니다. 국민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점도 많기에 의사들의 입장과 그들이 집단 휴진에 나서는 진짜 이유를 일반 국민의 시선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의사들이 집단 휴진에 나서는 이유. 일. 의대 증원 반대. 정부는 의사 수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의대 정원을 확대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의료계는 의사 수 증가가 진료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으며 현재의 분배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지방 인프라가 부족한 상황에서 단순히 의사 수를 늘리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 전공의 처벌 문제. 정부가 전공의들의 미복귀에 대해 행정명령과 면허정지 처분 등을 내린 데 대한 반발도 있습니다. 의사들은 전공의들이 열악한 근무 환경에서 일하고 있으며 이를 개선하지 않고 처벌만 강조하는 것은 부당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제 나온 당장 눈앞에 환자나 라는 문구는 여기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삼. 근무 환경 개선. 전공의들은 주 팔십 시간에 달하는 과도한 근무 시간과 열악한 수련 환경을 개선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불가항력적인 의료사고에 대한 법적 책임 완화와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의 전면 재검토도 중요한 요구사항입니다. 사. 정부의 책임 회피. 의사들은 정부가 필수 의료 문제와 관련된 책임을 전공의들에게 떠넘기고 있다고 비판합니다. 정부의 정책이 전공의 사직과 의료 대란을 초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책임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의 문제점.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의 문제점에 대해선 국민들의 시선에서 이해된 부분이 많지 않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 및 지역 필수의사제. 정부는 의대 정원을 늘리고 지역 의료 강화를 위해 지역 필수의사제를 도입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책이 실효성이 낮고 지방의 열악한 근무 환경을 개선하지 않는 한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다고 비판합니다. 형사처벌 특례법. 정부는 의료사고에 대한 의사의 형사처벌 부담을 줄이기 위해 형사처벌 특례법을 도입할 계획입니다. 이는 충분한 피해 보상을 전제로 하며 불필요한 소환 조사를 줄이고 과실치사상죄에 대한 형사처벌 부담을 경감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역시 세부적인 법안 설계와 충분한 피해 보상이 전제되지 않는 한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 어렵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맥페란 주사 의료사고에 대한 판결에서도 의사에게 과도한 책임을 지우고 있다는 분위기입니다. 비급여 진료 통제. 정부는 건강보험 재정을 아끼기 위해 비급여 진료를 통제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혼합진료 금지와 관련된 것으로 의사들이 비급여 진료를 통해 수익을 올리는 것을 막기 위한 정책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통제는 실제 의료 현장에서 혼란을 야기하고 의료 서비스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분만 수술 후 많이 사용되는 페인버스터의 혼합 사용 문제가 최근 이슈가 된 적이 있습니다.
국민의 불신과 의사들의 자정 노력 필요성. 국민 입장에서 보면 지금의 집단 휴진은 불필요한 의료 장사를 일삼는 일부 의사들로 인해 불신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당장 눈앞의 환자들을 저버리는 행동으로 비춰질 수 있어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의사들은 자정 노력을 기울이고 투명한 서비스 제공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의사들이 국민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자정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국민의 지갑을 노리는 일부 의사들에 대한 강력한 자정활동과 함께 투명한 의료 서비스 제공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국민과의 소통을 통해 의료계의 어려움과 요구사항을 이해시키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울대병원과 세브란스병원, 서울아산병원 등 대형 병원들은 정부와의 대화 단절 이슈에 앞서 당장 눈앞에 국민과의 대화에도 눈을 돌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의 강경한 입장과 사태 해결의 어려움. 현재 정부는 의사들과의 대화보다는 강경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태를 더욱 악화시키고 있으며 국민들 사이에서도 정부의 태도를 문제 삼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정부가 대화의 문을 열지 않으면 이 사태는 쉽게 해결되기 어려울 것입니다. 마무리. 의사들이 집단 휴진에 나서는 이유는 복합적이며 단순히 경제적 이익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러나 국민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자정 노력과 투명한 소통이 필수적입니다. 의료계는 정부와의 대화를 통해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모색하고 국민에게 보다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의료계와 국민 간의 신뢰를 회복하고 건강한 의료 환경을 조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부 또한 강경한 입장을 재고하고 의료계와의 대화를 통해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각자의 입장을 서로가 이해하려는 노력과 국민의 시선에서 납득할 만한 사태 해결 노력을 보여주는 것이 우선적으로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빠른 해결을 바라며 오늘의 포스팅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